안 감독이 묻고 이 감독이 답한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온 영화를 사랑하는 남자 이 감독입니다. 오늘 영화 주제는 뭘까요?
싫어하는 사람한테 추천할 만한 영화.
싫어하는 사람한테 추천할 만한 영화 안 감독님께 추천드립니다. 어, 제가 추천하고 싶은 영화는 죄송하지만 자객 섭은낭입니다. 어, 뭐 유수의 상도 많이 타고 뭐 허우샤오시엔 감독 자체도 되게 거장의 명장이긴 한데 이 영화는 정말 좋게 볼 그 아트 영화를 좋게 보는 분들도 있고 일반 대중 영화 문법에 익숙하신 분들한테는 좀 되게 지루하거나 힘든 영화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확실한 건 안 감독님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자객 섭은낭 추천드립니다. 전 좀 지루했어요. 죄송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